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한강에 왔어요. 한강에서 뭐를 할 거냐, 일반 시민들에게 엄마랑 통화하는 척 하면서 일반 시민을 바꿔줄 거예요. 그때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사람의 특징을 얘기하면서 제가 뭐 여자친구라고 할 건데 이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가!
어, 엄마. 아, 나 여자친구 있다니까. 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 참. 있어. 어. 지금 머리 노랗게 염색하고 어저께 미용실 갔다 와가지고 머리 염색했어. 어. 하얀 티 입었고. 어. 아니, 지금 옆에 있다니까, 핸드폰 보고, 엄마. 아, 뭐가. 아이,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고 진짜 있다고, 지금. 진짜 있어. 지금 사진 찍고 있어, 셀카봉으로 지금. 아니, 사진 찍고 있다니까, 엄마. 아니, 어떻게 바꿔주냐고. 아니, 옆에 난 좀 떨어져 있다고, 지금. 아, 옆에 돗자리 깔고 앉아 있다니까, 나 지금 한강이라고. 어. 아, 엄마 진짜 지금 못 바꿔준다. 이번 주 토요일 날 만나. 같이 만나. 내가 데리고 갈게. 어. 지금은 통화 안 된다니까. 지금 사진 찍고 있다고. 친구랑 둘이. 아, 바꿔. 아, 알았어. 알았어. 일단 바꿔줄게. 어. 아, 저기, 죄송한데, 저기, 그, 여보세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여보세요. 아무나, 아무나 해주시면 되거든요. 여, 여보세요? 엄마 됐지? 어. 됐어? 어, 알았어. 어, 토요일날 봐. 아이, 진짜 이쁘다니까. 아이, 진짜 계속 그러네, 진짜. 알았어, 토요일날 봐. 어. 어, 엄마. 어, 여자친구 있어. 지금 나 한강 왔다고 같이. 앞머리 이렇게, 그, 뭐야, 고데기 말았어. 앞머리 고데기 말았다고. 어. 지금 손 이렇게 좀 꺾었어. 이렇게. 어. 다시 폈고. 다시 이렇게 폈어. 아, 여자친구 친구랑 같이 있어. 못 바꿔줘. 어떻게 바꿔줘. 아니, 친구랑 같이 얘기하고 있다니까. 친구는 핸드폰 하고 있어, 지금. 지금 바빠. 어. 아니, 지금 나랑 눈 마주쳤다고.
아이, 알았어. 잠깐만. 저 죄송한데 여보세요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아니, 여보세요 그냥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보세요 한 번만. 네네.
여보세요?
어, 여자친구야. 여자친구라고, 여자친구. 사십칠 일 정도 만났어. 어, 알았어 엄마. 어, 토요일날 같이 데리고 나갈 거야. 어, 알았어 엄마. 토요일날 봐. 어. 저기 안녕하세요. 제가 어, 유튜브를 좀 하는데 클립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혹시 이 영상을 좀 써도 될까요? 유튜브 모과형이라고 이렇게 치면 네, 나와요. 구독도 좀 해주시고 네, 클립을 좀 써도 될까요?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름다우시네요. 네, 아까 염색하셔가지고 엄마한테 좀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좀 영상 좀 쓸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저 유튜브 지금 영상을 좀 찍었어요.
아, 네.
영상이 좀 재밌게 나왔는데 이 영상을 좀 써도 돼요?
네,
이 이름
어, 모과형이라고.
뭔가요?
네네.
아, 아.
본 적 있어요?
네네.
네.
있어요?
네.
뭐가?
네네.
네네, 그거 맞아요. <laughs> 이 영상을 좀 써도 돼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